저 송도 센트럴파크 살아요.
심각한 척하지 마라.
센트럴파크.
다고?
대구.
친구들은 좀 데려왔겠지. 검이 최우선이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좀 내려왔겠지.
일단 처치해주마.
친구들은 좀 내려왔겠지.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데.
그렇게 죽고도 정신을 못 차리다니.
와, 자연스럽게 그냥 달려가면서 피했어. 내가 널 너무 과대평가했어. 아, 근데 이거는 진짜 Lucian 하면 개털 수밖에 없는데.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근데 그거 우리 블루 뺏었는가 보다.
추천 좀 해주세요. Q! 아무도 안 맞았어. 미니언도 놓치고. 들어갈 준비.
어디 한번 덤벼보아라.
자, 들어갈 준비 해주세요. 갑시다.
음,
지기네.
쳤다.
나 힐 있다.
죽은 채.
나 2렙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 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바로
아군이
너의 희생을
이것이
당했습니다.
헛되이 하지 않을게. 나 잡아줄게, 이 새끼를.
내 심.
건방진 새끼. 야, 무슨 그부, 나 그부 갖다 이랩 경우 새끼 처음 봐, 씨발. <laughs> 진짜 롤 하면서 진짜
그러게.
싸늘한 죽음을 선사함.
그부 갖다 이랩 경우 새끼 처음 봐. 그부 정글 좀 돌다 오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리 정글에 뭐 <laughs> 짝꿍을 먹다 죽네.
어, 뭐야, 작골 먹다 죽었어?
아,
와, 소소한 재미를 선사했대. 뭐 지가 뒤져놓고 뭘 씨발 재미로 뭐 바꾸고 있어. 지가 뒤져놓고 그냥 처형당하고 있어. 어제부터 처형당한 정글이 많다. 어제 아무무도 존나 3번 처형당하더니.
그러지 말고 움직여라.
맞아, 맞아.
여기는 되게, 아, 나는 진짜 이해가 안 가. 난 처형당하는 거 보기가 되게 힘들어. 다이아 가면은 다이아 1tier 마스터 이렇게 하면은 힘든데, 여기는 뭐 씨발 처형이 보기 쉽네. 게임을 하고 있으면은 하루 한 번씩은 처형당한 애들이 꼭 있네. 어제 아무무 정글 돌면서 부패 물약 들고 강타 없이, 부패 물약, 사냥꾼의 물약도 아니고 부패 물약 들고 강타 없이 정글 돌다가 3번 죽었어.
바로 이것이 내 실력.
얘는 왜 자고 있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인 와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잘 가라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할 수 없어.
괜찮아, 나 원딜만 키우면 돼.
그래, 좋은 마인드야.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아, 근데 방금 진짜 잡음 좋았어. 방금 브라움 다이브 해가지고 내가 킬 딴 다음에 쓰리시 죽은 게 브라움 킬이랑 게이득이야.
일단 처치해주마.
좋은 판단이었어. 뭐를 한 번씩만 눌러달라면 뭐를 추천? 추천 누르세요. 눌러. 눌러. 추천 누르세요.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추천 go go. 20분 남았네. 아, Lucian을 내가 원래 안 살라 그랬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점수 올라가 사야 되니까 샀어 그냥.
왜 잡지를 못하니?
저 진짜 아무것도 못 맞추냐?
과거는
아무것도 못 맞추고 잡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야소 Q도 빗나가고 그라가스 배치기부터 스위턴 뭐 다 빗나가고 잡았어. 얘가 이걸 잡고 나올
그럼 위에가 내가 거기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때쯤에 W를 먼저 쓸 거야. 아, 까비. 일로와 일로와.
더 이상의 자비는 없다.
개까비 씨발.
갈까? 왜 뺐어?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어디 덤벼보시지.
또 집 가야지. 아, 내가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 내가 지금 게임을 하는 건지 씨발 뭐 하는지 잘 모르겠어 지금.
심각한 척하지 마라.
아, 그니까 여기서 지금 Lucian 쓰레쉬 이거 조합을 해버리면 좀 세긴 하다 너무.
어, 근데 숨쉬기도 힘들어한다, 좀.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Lucian을 안 했어. 지금 한 번씩 다 했어. 산 거는. 다음 판에 트타 사가지고 트타 하면 이제 완전 다 했어. 원딜 한 번씩. 또 해야지. 하나씩 돌아가면서.
움직이고 움직여라.
보고 싶은 거 있으면 추천하세요. 물론 뭐 물론 좀 있어야겠지만, 네, 추천하세요.
시체 냄새군.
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냉기가 느껴지는군.
원딜 한 번씩 다 하려 그랬어 원래. 어제부터 치르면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dive 해야 되겠다. shield 빼야겠다 내가. 야, 궁으로 shield 뺄게. dive 하자.
그럴까?
바로 이것이 내 힘을 새로 만들어주지.
이게 근데 gameplay.
와, 개쩐다. 야, 다 맞아, 다 맞아. 야! 아! 그거를 씨발 옆으로 열어서 다 맞으면 어떡해.
더
들어와봐. 그걸 방패를 씨발 옆으로 들면 다 맞지? 어?
그 고통 내가
아, 방패 하나도 안 바뀌었어.
야, 타워 깨라, 타워 깨라. 돈 벌어, 돈 벌지, 니?
여기서 총알이 날라오는데 여기에 맞고 있어.
야, 야. 저 안 먹나? 니 돈을?
와, 씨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뭐야. 돈 먹었네.
느끼고 있냐?
일단 처치.
아, 아니 어이가 없어. 씨발 옆을 맞고 있어. <laughs> 아, 씨발.
냉기가 느껴지는
괜찮아. 쓰레쉬 먹었어 돈.
내가 먹었어.
레드 먹어야겠다. 저 레드 먹어야 돼요. 저 레드 먹어야 돼요.
죽은 목숨이다.
1코인. 지금 두 번째 레드긴 한데 이거 먹어야 돼.
죽음은 그것으로
1코어라 지금. 와, 멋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만한 용기가
응, 안 보여, 안 보여.
아니 왜, 아니 나 왜 컨트롤 이 나이로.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컨트롤 왜 컨트롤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연막탄 때문에 정신을 놨어. 아, 불쌍하다.
심각한 척하지 마.
와우. 오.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쉬지 말고 움직여라.
멋있었어. BF였으면 이겼겠다. 쟤들 잡았겠다, 1대.
템이 불쌍하다. 진짜.
잘했는데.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오, 하나요, 하나요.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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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와, 아우.
어?
궁을 저렇게 날려?
그럴 것 같더라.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아, 저렇게 하기도 힘들겠다. Q랑 궁이랑 헷갈린 것 같아.
썩은 시체. 구더기밥이 될 주제. 몸만 살아있군.
와, 까비.
이쯤에서 끝내주지.
뭐야, 카운터가 안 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역건데 또.
어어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깝당. <laughs> 체육하네. <laughs> 체크해야겠다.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학살 중입니다.
숨어도 소용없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아,
나 좀 멀다. 야, 아리도 간다. Jinx 궁은 또 뭐야?
냉철한
야, 야, 질 것 같냐, 너. 아, 아리오잖아, 이러면은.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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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이거다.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지는 kiting.
썩은 시체 냄새가.
아, 이 새끼 씨발 한번 죽이려고 했다고 이거 레드를 안 주네, 씹새끼.
<laughs> 안 주나?
심각한 척하지 마라.
<laughs> 아까 죽이려고 했어서 안 주네.
아까 니 그 뭐 배신할락 하니까
<laughs> 어, 츤데레 우리 레드나 처먹으래.
안 주네.
EP로 이겨볼게. 못할 것 같다고? 가능해. 크리 한번 떠라. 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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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야필패 멋있는 척 하는데 좀.
해가지고 여기 돌면은 Jinx가 눈치 못 채.
오, 야필패.
이 새끼 눈치 존나 빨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명중이다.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피해버리고 갖다 버리고.
더블
그 정도
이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결국 살아남은 사람은 나밖에
거부하겠다.
제압되었습니다.
없는 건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싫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 알인데, 얘?
왜?
세상에서 제일 잘해.
뭐야, 솔킬 땄어?
어, 쟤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데? 와, 야, 방금, 와, 뭐지? 페, 페이커보다
다 피했지 너 스킬.
죽음은 그것으로 끝이다.
능가일 것 같은데?
내가 보기엔 맞은 거 궁하고 여울밖에 없는 것 같아.
와, 최고다, 최고. 야, 풀로 매용 날리는데, 이 타워에 날리는데, 타워에?
그럴 만한 이유가 없어
나한테 날려야 되는데?
풀매역을?
보이는군.
어, 풀매요. 그 다음에 Q까지.
이거 루난 가면은 쿨 타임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과거는 환영이다.
이거 되면 다 썼겠지 씨발.
일단
와, 어디다 날려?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 매혹을!
아까도 저랬어, 탑에서.
내가 여기서 있는데 여기다 날려. 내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서워?
심각한 척하지 마라.
웃긴 새끼네.
냉기가 느껴져.
와, 진짜 애들 뭐 모르겠어 나는. 왜 이렇게 스킬을 저렇게 날리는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우리 돼지 신났다. 춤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루난 받아야겠다. 20분 안 됐네? 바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근데 바꿔봐야겠다. 아, 경주가 아니라 인피 한번 해보자. 오, 돈이 안 돼? 신발을 팔아, 씨발. 신발 살 돈이 없어? 돌 하나 팔아, 씨발.
바로 이것이 내 실력이다.
이게 극딜 템트리잖아. 이게 극딜 템트리. 여기다가 멜모셔스까지 딱 올리면 진짜 세잖아요. 방간에 크리까지 다 가져가지고 거의
그럴 만한 용기가 없어 보이는군.
거기다 추천까지 받으면 끝났지 진짜 이제. 추천 좀 한번 해주세요. 12시 108분 전이라 추천 좀 한 번씩 바꿔주세요.
주박은 그것으로 끝이다.
몇 개까지 받을까? 13,000명이니까 원래 6,000개 눌려져 있었고 10,000개까지만 가자. 10,000개까지만. 고고.
한 두 발 정도로 끝내주지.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10,000개. 아, 이따 눌러봐 그냥. 어? 아, 어려운 거야. 돈 안 들어. 공짜야, 공짜. 아, 눈에 못 들어갔어. 아, 눈에 이상한 거 들어갔어. 아, 6분 전이라 그래. 6분 전이라. 저 하루에 추천 한 번밖에 안 받아요.
쉬지 말고 움직여라.
10,000개는 오버야. 오케이, 8,000개. 아, 8,000개로 합의보자. 아, 8,000개 합의보자. 에이, 씨발, 안 해봐. 안 받아, 씨발.
그 정도로 날 놀라게 하겠다.
더러운 새끼들, 씨.
싸늘한 죽음을 선사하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적을 처치해?
냉기가 느껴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쉬지 말고 움직여라.
와, 이거 술통 그 자체인데?
처치했습니다.
야, 술통 그 자체야.
처형당해?
전장의 지배자.
얼마나
흡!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병신아, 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 정도
이 템트리는 별론 것 같아, 보기엔. 나한테 궁 날라온다. 피해볼게, 내가.
피아노, 피아노.
피하지. 그냥 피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던져봐. 뭐든지 날려봐. 진짜. EP로 다 피해볼게. 뭐든 날려봐.
과연, 이 딱콩도 피할 수 있나?
다 피하지. 다 피하지. 씨발, 이거 해볼라 그랬어.